운하! 안녕하세요. 운동하는농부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제주 청년농부 캠프에서 매주 목요일날 저녁에 진행되는 운동하는 농부와 함께 운동하기 프로그램입니다. 네, 오늘의 프로그램 참여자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실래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5살 양희철이라고 하고요. 오늘 운동하는 농부님께 아주 제대로 운동 배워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각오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
오늘 어느 부위든 하나는 부서져서 간다 라는 마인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마인드 하나면 됩니다. 가보시죠. 팔굽혀펴기와 딥스. 그리고 딥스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팔을 굽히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네, 팔을 굽혔다 폈다 해주는데 딥스 동작의 주동근은 가슴이에요. 대흉근. 대흉근이 내가 오늘 조져야 되는 부위. 효율을 극대화시키려면 삼두나 어깨의 개입이 최소화돼야 돼요. 일단 가슴 운동을 할 때는 푸시해주는, 밀어주는 운동인데, 밀어줄 때 이 삼각근과 삼두근이 협응근이 돼요. 이게 도와줘서 밀 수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오늘 조져야 될 부위는 여기 주동근은 대흉근이에요. 가슴. 이거의 반복 운동인데, 모든 운동은 최고 정점 수축 지점에서, 수축 정점에서 호흡을 후 뱉어주는 거예요. 짧게 내려갔다가 이 템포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정답은 아닌 게, 운동이라는 거는 다 개인 견해들이 들어가요. 제 운동 스타일이 있는 거고, 이 운동 스타일은 3개월 동안 하다가 또 다른 스타일을 또 배워가지고 도입을 시켜서 내 몸에 변화를 줘야 돼요. 운동 사이클에. 딥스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일단 올라가요. 일단 운동하러 오는데 기본적으로 슬리퍼를 신고 왔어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심지어 버선에다가 슬리퍼를 신는. 와, 이 친구 좀 스타일이 있네.
이건 제가 몰라서 한 거니까 편집.
오케이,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편집.
다시 한번 클로즈업 해줘.
찍지 마세요.
괜찮네. 좀 섹시한데?
찍지 마세요.
자, 딥스 한번 해볼게요. 올라갔다가. 오케이. 둘. 셋. 운동은, 근력 운동은 가동범위라는 게 있고, 수축과 이완의 반복 운동이에요. 수축과 이완. 이거의 반복 운동인 거야. 가동 범위를 최대화해서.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오케이, 3개 더.
하나, 둘,
오케이.
와.
괜찮으세요?
아, Good.
아직은 전체적인 근력이 부족해서 흔들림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이 자세로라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내가 가슴에 힘이 들어가는구나, 아 여기가 막 쪼여오고 막 펌핑이 되는구나, 이것만 느끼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운동은 우리 턱걸이 해볼 거예요. 풀업은 자기의 어깨 넓이보다 한 주먹 더 잡는다고 생각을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어깨 넓이보다 한 주먹 더. 이 상태에서 매달려 주고, 여기서 부상을 방지하려면 이게 데드 풀이라고 하는데 죽은 사람처럼 매달려 있잖아. 근데 이 상태에서 움직여버리면 어깨를 다칠 수 있어. 그러니까 광배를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shoulder packing, shoulder packing 해주고 이 상태에서 올라가는 거야.
아,
오케이, 좋아. 매달려주고. 오케이. 오케이.
와, 엄청납니다.
희철이가 힘이 다 빠진 것 같아. 힘이 다 빠졌을 때 턱걸이 개수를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마싹 플랫 벤치를 만들어주고 내려와 주는 것만 하는 거야.
아, 어,
오케이? 그리고 이걸로 계속 연습해야 돼. 또 매달렸다 내려오기 혼자 해봐. 내려올 때 최대한 버티면서 내려와봐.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와, 와, 힘이 완전히 빠진 것 같습니다, 지금.
삼. 뭐야?
운동 너무 안 해서.
운동을 안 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자, 오늘의 프로그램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참여자 희철이의 소감 한마디 듣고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제가 운동 그동안 너무 안 했던 거를 오늘 너무 많이 보여준 것 같아서 약간 부끄럽긴 하지만 정말 많은 정보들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운동하는 농부에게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운동은 일상이다.
일상도 운동이다. 농사도 운동이다.
농사도 운동이다.